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28장 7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서로 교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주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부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또 사랑이 은총이 늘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 또 저녁에는 3일 기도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일에 열심을 품어주시기를 바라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영적 교제를 나누는 가운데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언제나 하늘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지난 세 번에 걸쳐서 우리가 살펴본 신명기 28장 1절에서 6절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자, 우리에게 여러분 보여주셨어요. 나는 너를 뛰어난 엘리온, 그러니까 지존자와 완전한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뿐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복을 주고 싶어 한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성경 말씀 신명기 28장 7절에서 14절의 말씀에 보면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으로 우리가 보게 된단 말이에요. 대체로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여러 번 주실 때는 네 가지 단계에 걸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뭐냐 하면은 오늘 성경 본문 7절에 여러분 보면은 자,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하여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어떻게 한다고 하죠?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하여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신다 라고 여러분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첫 번째 단계의 여러분 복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울타리가 되어주고 싶다는 거예요. 성벽과 외벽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해치려는 적군들이 한 길로 올라온다 할지라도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 41장 10절에 여러분 보면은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야기하는 게 뭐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나의 강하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꽉 붙잡아 주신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 지켜줄게, 너 걱정하지 마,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가 부모가 되면은 자, 어느 누구도 자녀를 해치지 못하도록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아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보호해 주고 싶어 하세요. 누가? 하나님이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살게 해주고 싶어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단계의 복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외부의 적으로부터 튼튼한 벽이 되어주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 여러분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 어떻게 복을 주고 싶어 하시느냐? 이어지는 신명기 28장 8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자, 뭘 하신다고요? 복을 주시겠다라고요. 우리가 여러분 보세요. 집을 지을 때 보면은 제일 먼저 골조 공사를 하고 그 후에 내부 인테리어 공사를 여러분 하죠. 자, 이것은 하나님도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먼저 적들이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완전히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 둘러보시고 또 막아주세요. 그 후에 우리 내부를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복으로 채워주십니다. 오늘 주신 8절의 말씀을 반복하면서 더 세부적으로 주시는 말씀이 뭐냐? 11절에서 12절의 여러분 말씀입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 속을 여러분 이렇게 가득가득 채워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복을 다해 주시고 네 토지와 네 자녀에게 복을 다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사람들이 자, 승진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은 어떻습니까? 축하를 여러 번 받잖아요. 그죠? 그에 반하여 그만큼 불안함도 커지고 밀려오는 스트레스도 높은 자리에 있으면 많을까요? 안 많을까요? 억수로 많습니다. 요즘 보세요. 우리 대통령 보면 안팎으로 식겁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외적으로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사실 여러분 보면은 더 중요합니다. 어떤 분이 노후를 위하여서 돈을 열심히 여러분 모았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모두 출가시키고 참 멀리 뉴질랜드로 가서 집을 짓고 이제 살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근데 딱 일주일은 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놀러도 다니고 너무너무 여러분 좋았는데 그 후로는 너무너무 허무함이 막 물밀듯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허무함과 함께 찾아오는 것이 뭐냐 하면은 지금껏 살아오면서 쌓였던 안 좋았던 기억들 뿐이었다고 해요. 내가 그때 이렇게 행동해야 하는데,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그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데, 이런 기억의 고통들이 한꺼번에 막 밀려와서 너무너무 괴롭고 힘이 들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자, 우리 인생에 있어서요, 보세요. 좋았던 기억들은 우리 삶에 너무너무 힘이 여러분 됩니다. 예를 들면은 부부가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지냈다고 합니다. 남편도 아내도 언제나 따뜻하게 여러 번 말해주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살다가 부부 중 한 사람이 먼저 낙원으로 여러분 이사를 가면 그때부터 남은 한 사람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느냐? 살아생전 좋은 기억과 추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 주변을 보면은 외적으로 보면은 정말 부족함이 없는데 왜 삶이 저렇게 어렵고 괴로울까 싶을 정도의 분들이 여러분 있을까요, 없을까요? 허벌나게 여러분 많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분들의 내면을 여러분 들여다보면은 뭐가 있느냐? 마음에 쓴뿌리가 있어요. 상처와 나쁜 기억들이 참으로 여러분 많이 있더라는 거라. 이런 부분을 여러분 봤을 때에, 자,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여러분 뭐냐? 외적인 부분도 여러분 이 중요하지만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내적인 충만입니다. 이와 같은 내적인 충만함을 여러분 누가 채워주시느냐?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자, 1단계 복이 여러분 뭐라고 했죠? 나는 네 성벽이 되어줄게. 수많은 대적들로부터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해줄게. 그 대적이 너를 한 길로 치러 들어오지만은 일곱 길로 도망가도록 내가 너의 울타리가 되어줄게. 이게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1단계 여러분 첫 번째 복이에요. 그 다음 여러분 두 번째가 나는 네 속에 아낌없이 복을 채워주고 싶다라고 이야기해요. 복을 채워주고 싶다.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복을 주고 네 자녀의 소생이 복을 받고, 예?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해주겠다라고 이야기해요. 그 다음 여러분 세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고 싶어하는 복이 뭐냐? 자, 9절에서 10절에 여러분 보면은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뭐가 되게 하고 성민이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뭐하겠다고 하는 거죠? 두려워하리라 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은 자, 하나님이 우리의 복을 위하여서 여호와의 이름의 명찰을 우리에게 달아주셨다는 거예요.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보증하는 완전한 자이고 세상 가운데 기죽고 살아갈 이유가 전혀 없는 여러분 사람이라는 거죠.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사람아, 너 기죽지 마. 세상 가운데 살면서 주눅 들지 마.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마라. 내가 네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도와줄게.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꽉 붙들어주고 싶다는 것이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주고 싶어하는 세 번째 단계의 여러분 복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여러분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1단계부터 여러분 단계를 거쳐가면서 계속해서 우리를 설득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사람아, 내가 너의 성벽이 되어주고 너의 인생 가운데 아낌없이 복을 채워줄게. 그리고 너에게 여호와의 이름의 명찰을 달아준다며 하나님은 자, 성경을 통하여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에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언제나 우리 인생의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아낌없이 복으로 여러분 채워주시고 우리를 완전한 자로 세워주시고 또 세상 가운데에 모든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언제나 우리 인생의 성벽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오늘 이 한날도 행복을 누리고 나누시기를 여러분 바랍니다. 뒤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보겠지만은 내일 이와 같은 여러분 복을 우리가 어떻게 누리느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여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이와 같은 복을 다해 주신다라고 이야기해요. 모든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질병을 고쳐주시고 내 몸의 소생이 여러분 번성하게 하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복을 다해 주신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하늘 백성으로 이 땅을 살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세워주고 싶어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성도 여러분들 모두 오늘 이 한 날도 주의 말씀 여러분 부여잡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여, 경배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지난밤 저희에게 평온한 잠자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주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영화롭게 예배하며 믿음의 길을 결단하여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 가운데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서 언제나 감사함으로 경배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온몸으로 올려드리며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도록 여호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오는 주일날 하나님 또 113 전도축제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 아버지 작정하여 기도한 귀한 새 생명들 우리가 교회 가운데 꼭 초청하게 하여 주시고 저들 모두가 하늘에 소망을 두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이 사랑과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아낌없이 피 흘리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우리에게 날마다 힘을 다하여 주시고 능력을 다하여 주시고 권세를 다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하신 그 능력과 은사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의 길 걸어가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강건하게 세워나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귀한 우리 팔호교회 온 성도들 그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